오늘 저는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크게 한번 따라 하실까요? 마지막 때의 교회의 사명, 마지막 때의 교회의 사명이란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이 꿈에 천국에 갔다고 합니다. 그래도 살아생전에 신앙생활 잘했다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에게 큰 상급이 있겠지라는 기대를 가지고 천사 앞에 서게 되었는데, 천사가 말하기를 너에게는 상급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 상급이 없다는 소리에 깜짝 놀래 깨어보니 꿈이었습니다. 그분은 이 꿈을 통해서 자신의 신앙생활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고요. 그때부터 사람 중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맡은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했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를 믿는 자들을 박해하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또 이방인의 사도로서 사명 맡은 그 이후에 그는 철저하게 자신이 추구했던 삶의 방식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사명에 매여 순교하기까지 믿음의 각오를 결단해 가지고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면서 마지막 때에 내가 주님 앞에 서는 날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음을 확신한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절대 마귀의 참소나 또 속임수에 또 환경에 따라 믿음이 흔들리지 말고 예수님께 받은 각자의 사명을 충실하게 잘 수행하고 완수해서 동일 앞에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잘했다 칭찬받고 면류관, 합당한 그 면류관을 받기를 기대한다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 때의 교회 사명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과 말씀을 전파하는 삶을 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함께 합독할까요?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오늘 사도 바울은 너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말씀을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디모데야, 내가 너에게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복음을 가감 없이 항상 그대로 전달하기를 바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이 말씀을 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십자가의 복음의 진리를 가감 없이 담대하게 전하라, 그것이 말씀으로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말씀의 본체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렇게 말씀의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말씀의 본체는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고 하는 이 엄청난 인카네이션, 성육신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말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이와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의 역사는요, 그냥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모세 오경에, 오경에 예언하였고 또 선지자들의 말씀을 통해서 이미 예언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의 메시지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참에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십자가에서 마귀를 멸하시고 우리의 죄와 허물과 저주를 끊으시고 죄사함의 은혜와 영생의 복을 주셨다. 이 엄청난 말씀의 은혜를 절대 과감하지 말고 그대로 전하라, 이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이와 같이 말씀에는, 십자가 은혜에는 전인적인 구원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천한 자가 귀한 자로 변하게 되고 말씀을 통해서 약한 자가 강해지는 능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서 삶 속에 흐르는 저주가 끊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축복의 강물이 우리 가정과 사업장에 흘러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영이 살아나고 영원한 생명의 복을 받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어요. 사도 요한은 계시록 이 장 십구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선포하셨는데요. 무려 일곱 번을 계속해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했어요. 물론 뭐 억지로 이렇게 이 말씀을 일곱 번이다 그러면 완전 숫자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만, 그만큼 말씀을 듣고 또 귀 있는 자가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속에 감춰진 비밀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는 것은, 받는 것은 은혜 중에 은혜임을 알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일 장 삼 절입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때가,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에 기록한 대로 지키는 그러한 삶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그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로 주렁주렁 맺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자세에 대해서 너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헬라어로 유카이로스, 아카이로스라는 단어로 기록되었어요. 헬라어로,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카이로스는 때, 시간을 말합니다. 그런데 유카이로스, 아카이로스라고 기록된 이 단어의 뜻은 좋은 때이든지 좋은 때가 아니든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말씀은 복음을 듣는 대상자의 처지를 무시하고 무조건 전도하라는 것이 아니라 전도자의 자신의 처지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항상 전도의 사명과 의무를 다해야 한다는 뜻을 가지고 유카이로스, 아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사용한 거예요. 이런 말의 의미를 이렇게 다시 해석할 수가 있는데, 너희는 기회가 있든지 기회가 없든지 항상 복음을 선포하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이 말씀을 쓴 거거든요. 그리고 항상 힘쓰라는 것은 헬라어로 에피스테이드라는 단어인데요, 옆에 끈질기게 서 있다라는 의미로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서 끈질기게 옆에 대기하고 서 있는 상태를 말한다 그래요. 여러분, 곰을 보잖아요. 곰이 아주 미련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미련하잖아요. 곰처럼 영리한 동물이 없어요. 그리고 곰이 좀 우둔하다고 하잖아요. 그렇지 않고요, 굉장히 날렵합니다. 그런데요, 이 곰이, 곰이 이 연어가 올라올 때 강물에 서서 이 바다에서 때가 되면 자기가 산란했던 곳으로 올라오잖아요. 그때를 기다리는데요, 연어가 너무나 빠르죠. 그런데 빠른 연어를 잡을 수 없어요. 그런데 가끔 바위에 서 있으면, 곰이 딱 지켜섰으면 연어가 팔짝 뛸 때가 있어요. 그때 딱 잡는 거예요. 여러분, 실수하고 또 실수하고 실수합니다. 그런데 끝내는요, 다 연어를 잡아서 자기의 모든 배를 채우고 겨울잠을 준비하더라고요. 이렇게 항상 준비되어 있는 살 때, 여러분 힘써, 이렇게 힘쓰라는 그런 단어의 의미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저는요, 이 말씀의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헝가리 선교사로 십일 년 동안 선교하면서요, 매주 수요일마다 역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요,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항상 제 마음속에 다가오는 기대감이 있어요.
수요일마다 나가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오늘 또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해서 동부에게 나왔습니다. 오늘 또 택함 받은 영혼들을 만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하게 되죠. 처음에 찬양할 때 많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한둘씩 모여서서 지켜보다가 어떤 사람들은 찬양도 함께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서투른 언어로 헝가리 말로 복음을 전하게 되면 놀랍게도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그 마음속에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셔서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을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항상 힘써 기대하는 자에게 그런 은혜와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최근 대만 가오슝에서 선교하시는 김태린 선교사님과 필리핀 마발라카에서 선교하시는 김지은 선교사님으로부터 선교 감사 편지를 받았습니다. 지금 선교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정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선교사님들은 최선을 다해 부정적인 환경을 초월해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김지은 선교사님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쌀과 양식을 나눠주며 복음을 전하고 있고요. 거리에서 노는 어린이들을 모아 복음을 전함으로 구원의 열매를 많이 맺고 있다. 또 많은 성인들이 그 어린이들을 통해서 교회에 나오는 은혜를 또 선교의 열매를 맺게 있다고 간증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은 이 코로나 시대에도 우리 광명 순복음께서 변함없이 후원해 주시는 선교의 헌금과 중보 기도로 담대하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되었다고 저에게 감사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중보 기도하고 후원의 선교 헌금을 통해서 선교지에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또한 그들의 상급과 더불어서 우리가 중보한 이 모든 후원의 상급이 동일하게 하늘나라의 열매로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말씀과 복음을 전하는 자세와 방법에 대해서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하는 영역의 범위를 언급하고 있는데 범사에라는 말을 사용하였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문자적으로 범사에라는 말은 모든 것 안에 또는 모든 일 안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므로 여기서 범사에라는 말의 의미는 일상의 모든 삶 속에서 한순간도 간과하지 말고 우리의 모든 일상의 삶의 현장을 말씀을 전하는 처소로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이 복음전파의 사명을 완수하게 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복음전파의 의지를 가지고 오래도록 참는 인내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래 참음으로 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사람의 변화는 단시간에 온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성숙을 이룸에 있어서 반드시 성화의 단계를 거치게 됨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신앙 성숙을 위해서 오랜 시간을 영적으로 투자하는데요, 여기에 설득력 있는 가르침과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에 대해서는 회개할 수 있도록 말씀의 증거를 제시한 책망과 그 가운데 보혜사 성령님의 이루하심으로 그가 다시 예수를 믿어 온전한 삶을 살도록 권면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복음을 배척하는 세상 사람들의 관심과 그들의 삶의 방향과 그들의 삶의 형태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로 사 절입니다. 시작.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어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라고 세상 사람들, 복음을 배척하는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들의 성향을 이렇게 나열해 놓고 있습니다. 먼저 세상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거부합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음과 동시에 그 믿음 안에서 거룩하게 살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도적으로 거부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복음에 대해서 귀를 막고 듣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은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사는 형태를 추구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자신의 간지러운 곳을 긁어주는 솔깃한 이야기만을 좋아하고 그 안에서 자신들의 본성을 충족시켜주는 말만 좋아하는 그릇된 자세를 가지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삶은 한마디로 일방적이에요. 더 나아가 세상 사람들은 그 길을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의 의미는 이들은 진리의 길을 틀어막고 허탄한 신화에 집착하여 멸망의 길로 내달리고 있음을 시사한 것입니다.
이들이 귀를 막고 진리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진리가 성령을 통해서 그 안에 들어가면 자신들의 죄가 그대로 노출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들은 의도적으로 복음 듣기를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스데반 집사가 유대인들에게 성령에 충만해서 십자가의 복음과 진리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마음에 찔림이 있으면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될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회개의 대신에 일제히 일어나 자신들의 길을 막았어요. 그리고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임으로 말미암아서 자신들의 죄에 죄에게 죄가 드러남을 그걸 다 막았습니다. 그것을 은폐한 것이죠. 이들은 그 마음의 죄가 드러나자 회개하기를 거부하고 그 죄들을 은폐하기 위해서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을 거부하고 허탄한 이야기를 쫓아 자신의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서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가 대할 것인가를 정확하게 디모데후서 사 장 오 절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모든 일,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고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여러분, 이렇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하고 자기 길로 고집스럽게 가는 그 사람들을 가만히 두지 마라. 왜냐하면 나는 내 계획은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기를 원한다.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도구로 쓸 것인데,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은 전 인류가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 대일에 내가 너를 쓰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헬라의 원본에 찾아보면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너는 말씀을 전할 때 모든 일에 침착하게 행하고 정신을 차리고 마음의 평정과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전하라. 또한 너는 복음을 전할 때 다가오는 여러 가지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전도인의 임무를 가진 사명자로서 주님 재림할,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더 나아가 우리가 모든 사명 마치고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맡겨진 사명을 다 행하라. 이렇게 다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순교를 앞두고 이렇게 끝까지 사명 완수를 기쁨으로 감당하라고 선포한 그 이유는 사도 바울이 스스로 그렇게 사명에 매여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거든요. 복음 전할 때 사도 바울의 삶 속에는 많은 어려움들이, 고난이 있었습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죽음의 위기까지도 들어갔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선교하다가 동족의 위험과 박해 속에서도 행복했죠. 그의 몸에 가시가 있어서 자신을 항상 찔러도 선교하는 것이 행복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강도를 만났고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가는 삶도 행복했습니다. 한 번은 매를 너무나 맞았어요. 맞아 죽어 성 밖에 던져버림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다시 행복했고 자기를 죽여 던졌던 그 성으로 들어가서 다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는 순교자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음에 행복하였고, 이러한 환경적 어려움이 더욱더 사도 바울의 복음 전파의 열정을 강하게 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명이 그렇게 사도 바울을 강한 사람으로 만들어낸 줄로 믿습니다. 중국 선교사로 갔던 앤 월터 펀 선교사님은 의과대학을 졸업한 후 처녀의 몸으로 중교, 중국 선교사로 자원하여 중국으로 떠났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중국 선교는 살아서 돌아오지 못하는 위험한 곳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앤 선교사의 어머니는 딸의 선교지가 궁금했어요. 그래서 딸에게 전보를 치기를, 딸아, 그곳이 안전하다는 전보를 좀 저에게 전해다오. 나는 선교 가면 죽은 줄 알아. 딸아, 위험한 곳이 있는 그곳에 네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곳이 안전하다라고 하는 그런 전보를 보내주면 내가 안심하고 딸을 위해서 기도할 것 같다라는 마음을 전한 거죠. 얼마 후에 앤 선교사에게서 어머니에게 전보가 왔습니다. 그런데 내용은 어머니가 기다리던 안전하다가 아니라 즐겁다라는 답변이 왔습니다. 사실은 모든 환경이, 환경이 완전한 것은 아니죠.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선교지는 항상 위험합니다. 선교지는 항상 박해가 있습니다. 선교지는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요. 심지어 생명의 위협까지 느낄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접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거든요. 물론 그곳이 잘 사는 나라이든 못 사는 나라이든 동일하게 주어지는 부담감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영적으로 위험한 그곳에서 안전에 집중한 것이 아니라 내가 사명에 매여 사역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즐거움, 영적인 은혜에 내가 몰입함으로 말미암아서 환경적 두려움들을 스스로 자기도 모르게 이겨나가는 자세를 그가 가지고 있었다, 그 말이죠.
이것이 바로 사명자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합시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는 안정과 편안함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사명 속에서 즐거움과 행복을 찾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앤 선교사님의 사역을 통해서 증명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선교하면서 전도하면서 즐겁고 행복함으로 우리의 사명을 수행하는 자세에 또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마지막 때 교회의 사명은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고 합당한 상급을 기대하는 삶을 살라, 이렇게 말씀해요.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시작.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우리 인생의 생명은 이 세상에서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제가 때가 되면 모든 사명이 끝날 때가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내가 더 봉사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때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삶의 시작은요, 우리의 삶의 시각은요, 하나님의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 안에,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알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헛되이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봉사를 하고 안 하고 결정하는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주신 이 사명과 달란트대로 사용하시겠다고 하시면 우리들은 그 안에서 아멘으로 순종하고 더욱 사명을 온전하게 따라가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서 끝이 아니라 믿음의 승리를 이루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과 상급과 면류관을 받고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며 사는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영적 승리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상급을 얻기를 기대하기 위해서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고 믿음을 지켰다고 이렇게 당당하게 믿음의 승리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워 이겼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는 바로 십자가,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귀를 멸하시고 마귀의 정사와 권세를 벗겨버리시고 무력화해서 조롱거리로 삼으신 그 영원한 승리를 가슴에 품고 그 예수 안에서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를 이루었음을 선포해요. 신앙생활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어놓으신 그 능력으로, 그 안에서 그 권능으로 마귀를 우리가 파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신 분만 손들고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은 이제 나의 사역의 여정에서 달려갈 길을 마치고 끝에 정점을 찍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나를 선교사역의 트럭 위에 올려놓았다는 거예요. 그 선상 위에 올려놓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 사명 끝날 때까지 절대 내려오지 않았고, 가다가 중단하지 않았고, 환경 때문에 뒤로 물러서지 않았고, 주님이 정해놓으신 그 규정에 잘 지켜서 끝까지 완주했습니다. 신앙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라는 이 고백으로서 신앙의 승리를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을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함으로써 자신의 사명 완수에 대한 자긍심과 뿌듯함과 기쁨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승리를 이룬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그러한 면류관이 있을 것을 기대한다라고 당당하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몇 년 전 양화진 선교사 묘지에 들렀을 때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하신 선교사님들의 묘를 보면서 선교사님들의 마음을 생각해 보았어요. 사실 양화진에 묻힌 수많은 외국인 선교사님들은 오늘날 한국교회의 성장을 보지 못하고 천국에 가신 분들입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선교사님들이 바라본 것이 있다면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부흥과 희망과 소망이었을 것입니다. 지금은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해도 이 한국 사람들은 복음을 거부합니다. 이렇게 답답한 현실 앞에 미래가 보이지 않아도 앞으로 복음의 씨앗이 싹이 나고 열매를 맺어 한국 땅에 큰 부흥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기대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앞으로 한국, 한국 땅을 통해서, 한국을 통해서 세계 선교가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부흥과 희망의 기도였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선교사님들은 기도뿐만 아니라 예수님처럼 이 땅에 심겨진 복음의 씨앗이 되어 싹이 났고 열매를 맺어 전 세계의 선교 대국이 되게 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대한민국의 복음화를 위해서 희망을 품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는 선교사님들에게 사도 바울에게 이 기대하는 면류관처럼 의의 면류관이, 생명의 면류관이, 그 면류관이 그들에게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선교사로 십일 년 때 되는 날 저를 파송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갑자기 저를 성령, 청년국장으로 발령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은 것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갑자기 천국에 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하고 영적으로 선한 싸움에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이루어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 승리함으로써 각자에게 합당한 상급을 기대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